안녕하세요. 알로하 게코입니다. 저는 지금 10월 달부터 영어 기초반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공부한 지는 지금 2주 정도 지났고요. 공부를 하면서 조금씩 느끼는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영어 공부를 하면서 많은 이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많은 취업의 기회가 있다는 거죠. 저는 항상 3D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3D 업종을 벗어나는 게 저의 희망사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렇게 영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이 실력이 당장 늘어나진 않겠지만 조금씩 향상시켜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감 향상인 것 같아요. 영어로 대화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자신감이 크게 향상되겠죠? 여기 있는 친구들과 대화할 때 주저하지 않고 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게 자신감 향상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정보 접근성 증가인데요. 영어는 다 아시다시피 국제 공용어라 인터넷, 책, 기사, 영어로 된 정보가 많이 있잖아요. 영어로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에서 최신 정보를 제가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문화의 이해예요. 영어를 배우면서 영어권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자연스럽게 높아지겠죠? 영화, 책, 음악 등 원어로 즐길 수 있어 문화적 감수성이 넓어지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 주제도 조금 더 풍부해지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여행할 때 편리한 점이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라든지 제 구독자님께서 해외여행하실 때 영어를 할 줄 알면 길 찾기, 카페에서 주문하기, 식당에서 주문하기, 호텔에서 주문하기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고요. 또 문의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어려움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여행하면서 현지인들과 소통하기가 쉬워지고 그 여행이 현지인들과 소통을 하다 보니까 더 즐거워지고 행복한 여행이 되겠죠. 조금 더 이야기를 더 해볼까요?
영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언어이기 때문에 영어 실력을 갖추면 다른 나라 사람들과 쉽게 소통할 수 있겠죠. 인도라든지 영국 사람, 뭐 유럽 사람, 미국 사람, 호주, 캐나다 이렇게 이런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제 생각이 많이 넓어지는 것 같아요. 국제적인 행사나 세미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영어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교류할 기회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네트워크가 넓어지면 직업의 기회도 많아지겠죠. 다양한 사람들의 시각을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평생의 학습 도구로 또 자료가 많다고 해요. 유명 대학의 강의도 무료로 이렇게 제공되는 게 있는데 그런 사이트를 찾아서 영어를 쉽게 접할 수 있고 자료를 쉽게 활용할 수 있겠죠. 자기 개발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학생들이나 대학생, 뭐 직장인들에게 그 분야에 필요한 그런 분야에서 찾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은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향상이 생긴다는 거죠. 언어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방식을 접하게 되는데요. 영어는 한국어 표현과 달리 생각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런 차이점을 통해서 <clears throat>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게 되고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추가 소득이 있는 거죠. 영어를 할 수 있다면 번역, 영어 강사 또는 영어로 소통이 필요한 분야에 아르바이트나 이런 다양한 기회를 얻어 수익을 발생할 수 있겠죠. 특히 외국인 관광객이 많은 지역이나 영어 고객이 많은 직장에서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이에요. 어떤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뇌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준대요. 특히 중장년층, 특히 저겠죠. 중년층 영어를 배우면
I'm not going to drive to work tomorrow.
기억력이 강화되고 도움이 된대요. 나이가 들면서 겪을 수 있는 뇌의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요. 미디어를 만나는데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영어를 이해하면 영화, TV쇼, 음악, 책 등 원어로 된 책들이라든지 원어로 된 음악, TV 등등을 즐길 수 있는 거죠. 원어의 뉘앙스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것은 또 다른 즐거움인 것 같아요. 특히 코미디나 드라마에서 언어의 특성상 번역이 잘 안 되는 게 있잖아요. 전달되지 않는 유머와 감정들이 많을 때, 그럴 때 영어를 좀 더 이해하면 이게 쉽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자녀가 있다면 자녀 교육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부모가 영어를 할 줄 안다면 자녀 교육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영어로 된 책을 함께 읽거나 간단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자녀도 영어에 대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익숙해질 것 같아요.
That's correct.
그리고 더 다른 거는요. 내 스스로의 표현인 것 같아요. 더 나은 나의 모습을 표현하는 거죠. 영어를 하다 보면 다양한 문장과 구조와 어휘와 이런 게 익숙해져서 표현력도 향상되는 것 같아요. 영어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많아서 감정 표현을 하는데 유리해요. 다른 언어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들을 접하다 보면 내 생각이나 감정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영어를 배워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학교에 가서 친구들 만나서 공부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작은 free talking을 하면서 자신감을 얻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은 조금씩 조금씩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재미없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